엄살이 아니라 이게 너가 살짝 몸속 밀리는 걸 80%쯤 견디고 나서
나머지 20% 힘으로 넘어지는 힘.
아이, 나이스 골.
예, 야야야, 세레머니 세레머니 빨리. 아, 저것도 아마추어 안 해봤다고 내가 세레머니 안 하네. 완전 세레머니 해야 되는데 분명히.
야, 우상호 여기서 세리머니 안 하면 골 취소야.
그니까.
취소해요. 진짜 취소해요.
야, 우상호 빨리. 드리블. 7번님! 7번님! 골이다.
아이, 까비.
아, 우상호 씨 저런 패스 맞춰줘, 맞춰줘. 반대, 반대, 왼발 킥, 반대 왼발 킥, 반대 왼발 킥, 반대 왼발 킥.
마무리.
두 골.
어이. 세레모니 안 했기 때문에 골 취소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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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플레이 플레이. 블루도 화이팅, 레드도 화이팅. 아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good call. 플레이. 3대 2대 2대 2 3대 2. 아이, good. 아이, good.
아. 괜찮아요. 해봐, 해봐. 까비, 까비, 까비.
까비.
8번 뒤에, 8번 뒤에.
아이. 나이스 골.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중앙블로 플레이 할게요. 두 골 차이에요, 두 골 차이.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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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번에 올라가면 키퍼 한 번씩 교체할게요.
아이, 키퍼 교체하고 플레이할게요. 키퍼 교체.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한 골 차이에요.
와우! 나도 여기 터질 것 같아. 나이스! 와! 야, 너 봤어, 못 봤어? 나 못 봤어. 아니, 왜 봤어?
아, 롱로야? 코너 코너.
코너로 할게요.
얼마나 왜 이리 좋아요, 너?
김민지 한번 해. 끝. 장난 태클.
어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점이에요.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어, 나이스 골!
오, 3번 들어가줘. 야, 친구 가서 한번 해볼까?
나이스.
미안해, 내가 5번 있어요, 5번. 5번, 7번.
나 무조건 있어야 돼.
그거 없으면 쉽지 않아.
까비.
그거 없으면
너무 까비. 어, 나이스 수비.
네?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위치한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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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용산역 2차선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에게
아이, 나이스 골. 이번에 올라가면 키퍼 한 번씩 교체할게요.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올라가면 키퍼 교체할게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확실하게. 치마 없다, 없다, 없다.
골!
아, 쏘리, 쏘리. 아, nice, nice.
키퍼 교체하고 가실게요. 각 팀 키퍼 교체. 마지막 키퍼 교체예요. 마지막 키퍼 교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마지막 3분 남았어요. 마지막 3분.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아, 까비, 까비.
예. Nice 골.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블루 화이팅. 화이팅. 빨간 화이팅. 어, 패스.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형 뛰어줘야 돼. 건 뛰어줘야 돼.
와, 잠깐만.
아, 그치.
마지막 2분 남았어요. 마지막 2분.
안돼. 안돼 있어요. 안돼 있어요. 안돼. 아,
아이, 나이스 골 골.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올라가줘야 돼. 같이 올라가줘야 돼.
마지막 1분.
오케이. 레드 좋다. 아, 한 번 더. 오, 죄송해요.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골. 중앙볼로 플레이할게요.
와! 한 번 더.
혹시 13시 퍼즐 참가하시려고 오셨나요? 제가 다음이라서 조끼 바로 드릴게요. 끝나고.
아, 우상말을 다음 좋아하는데.
저희
드리블.
골이에요. 네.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웃겨.
저 우기면 저도 우기겠습니다. 싫어요. <laughs> 안 우길래요.
이게 뭐야? 반대 툭, 반대 툭.
아이, 아이 길다.
오른쪽.
이번에 올라가면 쿼터 마무리할게요.
반대, 야 반대.
쿼터 마무리.